헝그리앱 TV.
최근 중국 게임사들의 국내 시장 진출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중 무려 11종의 인기 모바일 게임으로 승부하는 이펀컴퍼니를 만나볼까요? 지난 2012년 9월 중국에서 설립된 이펀컴퍼니. 다수의 중국 게임사 중에서도 가장 먼저 해외 시장을 개척해 성공을 거둔 중국 최대의 퍼블리셔로 이름이 높은데요. 지난 2013년에 한국 진출을 시작으로 많은 유저들을 만족시키는 모바일 게임을 개발, 퍼블리싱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5년 10월 기준 무려 11종에 달하는 알짜 모바일 게임을 선보이며 모바일 게임계의 신흥 강자로 거듭나는 모습입니다.
대표적인 게임으로는 삼국지 PK, 삼국지 맹장전, 소호강호, 원더월드, 전선을 간다 등을 포함해서 총 11개 게임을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그중 이펀컴퍼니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작품은 바로 소호강호인데요. 소호강호는 원작 소설의 탄탄한 스토리와 정통 무술을 수려한 그래픽과 방대한 컨텐츠로 녹여낸 무협 MMOARPG로 지난 8월 27일 출시 후 하루 만에 티스토어 무료 게임 1위에 등극하는 등 흥행몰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인기 있는 게임으로는 삼국지 PK, 삼국지 맹장전, 모두의 경영이 있을 수 있겠고요. 모두의 경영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번에 최근 8월 달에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외에도 지난 8월 6일 정식 서비스를 진행한 경영 시뮬레이션 모바일 게임 모두의 경영의 경우 구글 플레이 매출 10위권에 진입하며 점차 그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는 중입니다.
국내 유저의 니즈는 해외 유저랑 반드시 차이점이 존재하거든요. 그 부분을 현지화도 잘 풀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지화가 진행되는 게임들은 해당 국가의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몰입감을 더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한편 이펀컴퍼니는 현재 오삼국이라는 신규 게임을 준비 중인데요. 오삼국은 자신만의 장수를 육성해 삼국 통일을 이루는 삼국지 소재의 전략 RPG로 공격 순서와 배치, 속성, 병종, 진법 등에 따라 승패가 좌우되는 모바일 게임이라고 하네요.
현재 이펀컴퍼니에서는 오삼국이라고 하는 삼국지 전략 RPG를 준비 중에 있어요. 10월 중으로 선보일 수 있게 지금 로컬 작업 막바지에 있습니다.
매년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며 글로벌 모바일 게임 유저들을 사로잡고 있는 이펀컴퍼니. 글로벌 모바일 게임 강자로 거듭나기 위한 더욱 활발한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헝그리앱 TV.